자, 이 문제 한번 보죠. 이거 찾아보니까 어디 2024학년도 카이스트 면접 문제였어요. 자, 면접 문제고 일단 뭐 원이니까요. 원 위에 움직인다. 근데 원 위에 움직이는 함수는 뭐였어? 삼각함수였어. 이건 삼각함수로 푸는 게 제일 깔끔한데 일단 우리는 뭐야? 이 단어는 우리 원의 방정식 단어에서 선생님이 냈으니까 삼각함수를 안 풀고 뭐야? 그대로 한번 풀어보자. 삼각함수가 좀 낫긴 한데. 자, 일단 근데 여기서 보면 이 키는 다 읽어봤을 거잖아. 여기 핵심이 동시에 출발하여 각 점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정하다. 여기 키야. 이 말은 뭐야? 반지름이 2인 원에서 돌아가나 1인 원에서 돌아가나 한 바퀴 도는 게 같다. 즉 한 바퀴 도는 게 주기잖아. 이게 같다라는 말은 뭐? 각속도가 같다. 각속도가 좀 당황스럽나? 그 말의 의미는 얘가 돌아가는 각은 얘가 돌아가는 각이 같아. 그래서 뭐냐? 여기서 간, 요 위에서 간, 뭐죠? 이게 길이. 속도는 이 속도가 이 속도야. 두 배다. 아, 어쨌든 그렇대요. 핵심 T는 뭐다? 돌아가는 각속도가 같다라는 게 키고, 그 다음은 이제 열심히 문제 푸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한 바퀴 도는 동안 한 직선 위에 있는 횟수를 구하라. 그 다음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 일단 나는 어떻게 풀 거냐면, <clears throat> 뭐를 풀 거냐면, 예, 좌표로 표현을 할 거예요. 좌표로. 코사인 사인 하면 좋은데, 자, 어떻게 하냐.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각도로 갔을 때 이 점의 좌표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A, B로 놓고 여기 1이니까 1을 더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이다 라는 이런 식이 나와. 그럼 여기도 반대로 돌아가니까 얘가 대칭이잖아요. 반대로 돌아가냐 같으니까 이 점의 좌표는 뭐야? 여기서 간 요 길이가 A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A지. 그 다음에 왼쪽 가니까 마이너스 1이고 Y는 똑같아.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 빼기 1, B고요. 그럼 이쪽에 있는 얘는 어때요? 이 각이 같다고요. 각이 같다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각이 같으니까 여기서 AB 되면, 자, 얘가 1이고 얘가 2면 얘가 돌아간 각이 같다면 이게 a, b면 이 점은 2a, 2b가 되는 거 맞지? 두 배 뻥튀기니까. 그러므로 이 점의 좌표는 2a, 2b 더하기 1인 거 이해가냐? 왜냐하면 y좌표가 1이 더해진 거니까. 이렇게 놓으면 이제 다 했어요. 그래서 이게 1번은 같은 직선에 있기 위한 횟수가 몇 번이냐 묻는데 얘의 특징은 뭐다? 얘하고 얘가 어디에? 항상 x축에 평행하게 있는 거잖아. 그럴 때 이 large x가 움직여서 같은 직선에 있어야 되니까 같은 직선에 있는 거 수업 시간에 했잖아. 어떻게 나? 기울기가 같다로 풀어야 되겠지. 그럼 얘들 둘이 기울기 구하면 a 빼기 1분의 맞죠? 두 개 빼. 두 개 빼면 b 플러스 1이고 얘 기울기 하면 아니면 이거 0 해도 되지. 이 기울기 뭐다? 3a 플러스 1분의 빼니까 b 플러스 1 이 얘 둘의 기울기 0이잖아. 기울기가 같으니까 따라서 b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겠지. 자, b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의 의미가 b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의 의미가 여기에 지나는 거야. B가 마이너스 1이면 오, 잠깐만. 잠깐 우리 잘못한 거 아니야? B가 마이너스 1. 아, 오케이. 지금 안 했잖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에서 B가 마이너스 1이면 A는 0이죠. 그럼 A가 0이니까 요점에 있고, 그럼 A가 같은 직선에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마이너스 1이고 A가 0이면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있잖아. 얘가 같은 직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몇 번 있냐? 일단 한 번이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틀렸잖아. 우리 저번 주 토요일 날. 근데 이 경우와 또 한 번이 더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BC가 서로 다른 점이라면 딱 여기야. 근데 BC가 같은 점에 있으면은 얘가 어디 있든지 같은 직선에 있을 거잖아. 그래서 그죠? B와 C가 같은 점에 있으려면은 이 점이잖아요. 0,0이면 아무 때나 있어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0,0일 때, 즉 0,0이면 small a가 얼마고? 마이너스 1이고 b가 0일 때.
면 둘 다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럼 얘는 어디야? 마이너스 2, 1에 있지. 마이너스 2, 1은 맞네, B가 마. 자, 다시요. A가 마이너스 1, B가 0. 그럼 마이너스 2, 1이니까. 아, 맞지? 바보였잖아. 여기서부터 돌아서 얼마야? 270도 돌아간 거잖아. 여기도 돌아서 270도 간 거잖아요. 그럼 얘가 돌아서 270도 간 게 이 지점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직선에 같은 직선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은 직선에 있는 거 몇 번이야? 두 번이더라. 나는 한 번 해서 망했고. 자, 그 다음은 얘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니까 이미 좌표 표현을 했기 때문에 넓이 구하는 거는 수월하게 할 수가 있다고요. 왜? 가로 길이는 2a 더하기 2, 높이는 얘하고 얘를 빼면 b 더하기 1이잖아. 근데 b 더하기 1이 혹시 음수 될까 고민했는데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항상 양이에요. 그래서 얘는 b 더하기 1 나누기 2 한 거야. 그래서 a 더하기 1, b 더하기 1이 넓이에요. 넓이. 그럴 때 제곱의 합이 1일 때 얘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제 모든 문제가 다 필요가 없고 어떤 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일 때 a 더하기 1, b 더하기 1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 AB는 변하는 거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걸 푸는 풀이를, 첫 번째 풀이를 나는 여러분의 눈치를 보면서 뭐 유리함수를 배웠다는 전제하에 이걸 K로 두자고. 최대값이니까 이게 음수 나오지 않고 양수일 때가 더 클 거잖아, 음수보다는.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B 더하기 1은 A 더하기 1분의 K, B는 A 더하기 1분의 K 빼기 1이니까 이것은 뭐야? Y는 X 더하기 1분의 K 빼기 1이라고 둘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은 일단 이거는 뭐지? x제곱 더하기 y제곱 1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위에 AB가 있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점근선 교점이 이거고, k가 양수일 때죠. 음수면 이렇게 되니까 존재하지 않을 거잖아. 양수일 때, k가 양수일 때 이쪽에는 없을 거잖아. 어차피 이 원과 만나는 점이 AB니까 얘가 어디? y는 x에 얘와 있을 때 이 점일 때가 제일 클 거잖아. 왜? 여기서 멀어질수록 k는 커지니까. 따라서 이 점은 좌표가 뭐야? 이게 반지름 1인 원이니까 이 점은 코사인 45도, 사인 45도 이렇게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이 점일 때 제일 커. 그러면 최대는 여기에 대입하면 되니까 어떻게 되나? A 더하기 1, B 더하기 1, 이 최대는 루트 2분의 1이니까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지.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1 하면 2분의 3 더하기 루트 2분의 2. 따라서 얘가 루트 2잖아. 그래서 2분의 3 플러스 루트 2가 답이 된다. 난 이래 한번 풀어봤고, 다르게 풀면, 다르게는 어떻게 풀래? 거기서 풀어. 내가 다르게 어떻게 풀었지? 얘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인데 얘를 전개하면 ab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1이잖아. 이거의 최대 최소니까요. 요 ab와 a 더하기 b에서 a 더하기 b를 문자로 두면은 얘에서 ab도 나오지 않냐? 얘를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2ab가 t제곱인데 얘가 1이잖아. 그러면 ab는 뭔데? 2분의 t제곱 빼기 1이고 얘는 t고 1이에요. 통분하면 t제곱 플러스 t 맞지? 플러스 자, 다시 자, 맞잖아. 다시요. 얘니까 제곱을 하면 이렇게 되고 AB는 2분의 t제곱 빼기 1, 얘는 t 더하기 1, 2분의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얼마야?
2분의 1이니까 1인가? 잠깐만요. 잠시만. 옛날에 잘 푸는데 이게 멋있는 게 나왔는데 왜 좀 꼬여가지고 지금 다시요. 맞고. 맞는데? 더하기 a 더하기 b, t 더하기 1. 잠깐만, 2분의 1로 묶어낸다, 그냥. T제곱 빼기 1 더하기 2t 더하기 2. 아, 맞네. 통분을 잘못해가. 이게 완전 제곱식인데 이게 아무래도 완전 제곱식이 안 나와서 아까 전에 푼 거와 달라서. 근데 완전 제곱이 나와요. 이게 뭐야? T 플러스 1의 제곱. 얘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인데 이제 뭐라? 여기서 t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t의 범위 구하는 거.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죠. A, x제곱 더하기 y제곱 1. 얘는 x 더하기 y는 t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y, 이게 뭐죠? t가 제일 클 때 제일 작을 때는 이렇게 접할 때잖아. 그래서 점찍어 쓰면 0,0과 얘 사이 거리는 루트 2분의 0, t는 절대값이 1이다. 그럼 t는 루트 2 이하다. 됐죠? 그럼 루트 2 이하니까 이 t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2 사이다. 따라서 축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2가 여기 있고 루트 2가 여기 있으니까 최대는 루트 2일 때. 그래서 루트 2 넣으면은 2분의 3 플러스 2 루트 2. 그래서 2분의 3 플러스 루트 2가 되더라. 이렇게 풀 수가 있죠. 그렇게 푸는 게 나을지 어떻게 돼? 이 과정을 하는 게 나을지. 혹은 이거를 코사인 사인 놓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2 합성을 하면 쉽게 나오고, 그 다음에 카이스트 문제에서는 미분을 이용해서 하라고 한 건데 그냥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수하 문제로 충분히 풀 수가 있었어요. 오케이.